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년 6월 19일 배승희의 뉴스배송 시작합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소식은요, 바로 김민석에 대한 소식입니다. 김민세, 영원한 철새 김민세. 이 김민석을 살펴보니까요, 진짜 이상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또 본인에 대한 문제뿐만 아니라 배우자, 모친에 대한 문제까지 줄줄이 터져 나오고 있는데 과연 국무총리가 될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제2의 조국 사태가 될 것인가? 그 소식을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요, 김민석이 반미 운동을 했다. 이런 건 여러분들 다 아시는 이야기죠. 이런 반미 운동을 한 사람이 미국 유학을 다녀왔습니다. 반미가 뭔지 모르는 걸까요? 아니면 미국이 뭔지 모르는 걸까요? 그 미자가 이 미자인지 저 미자인지 모르고 다녀온 걸까요? 어쨌거나 김민석이 미국 유학을 갔다 오고 미국 변호사 자격증 보유를 거론하면서 미 반미 공세를 방어하고 있습니다만 이 김민석의 과거는 지워지지가 않는 거죠. 이 2016년 사드 배치와 관련해서 당시에 김민석이 민주당이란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그 민주당으로 활동하던 김민석이 그때 더불어민주당은 사드 배치를 반대해야 된다. 반대를 당론으로 채택해야 된다. 이런 입장을 기자회견을 열면서까지 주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더 황당한 건 이렇게 주장했다면 본인의 소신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지난 총선 22대 총선에서 김민석은 선대위 상황실장을 맡았습니다. 민주당의 선대위 상황실장을 맡았는데 이때 뭐라고 했느냐? 사드 배치 반대 운동을 한 사람들은 좀 문제가 되니까 공천에서 제외하자. 이런 입장을 얘기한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요, 시민사회 추천으로 민주당 비례 위성정당 비례대표 후보자에 누가 올랐느냐? 전국 여성 농민 총연합회 회장인 정영희라는 회장이 올라왔습니다. 이 사람이 그렇게 반미운동 때문에 문제가 되고 그러면 제가 자진 사퇴할게요 라고 해서 이 사드 배치 반대운동 이력이 반미 논란으로 이어질 거를 우려했던 민주당의 요구가 있어가지고 자진 사퇴를 했습니다. 그때 상황실장이 바로 지금의 김민석입니다. 그러니까 김민석은 본인은 사드 배치 반대, 그걸 당론으로 채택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해놓고 공천 받아가지고 국회의원 되고 또 최고위원 되고 다 해놓고는 실제 공천에서 다른 사람이 사드 배치 반대했을 때 당신은 안 됩니다 이러고 난 겁니다. 이게 전형적인 이 내로남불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아무튼 특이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 본인이 받았던 SK로부터 받았던 기업 후원금. 이 기업 후원금이란 건 받으면 안 되는 거죠. 정치인이라면은 당연히 받으면 안 되는 건데 떡하니 받아놓고도 중앙당에서 회계 처리를 안 했다. 그래놓고는 검찰이 수사해가지고 나를 표적 수사한 거다 하면서 또 검찰 탓을 돌리고 있는 겁니다. 이거 뭐 다 했던 거 아닙니까? 이재명도 그렇고요. 아무튼 민주당을 수사하기만 하면 갑자기 그 정의로웠던 검찰이 정치 검찰이 되고 표적 수사를 하는 검찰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칭화대인가요? 중국에서 칭화대에서 석사학위 받는 게 2010년 작았던 민주당, 그 밖에 있던 민주당 최고위원으로 활동하면서 가능한 일이냐라고 물어보니까 월수금 아침 회의를 하고 7시 회의를 하고 8시, 9시 비행기를 타고 일주일에 한 번, 두 번씩 왔다 갔다 하면은 칭화대에서 석사학위 가능하다. 이런 입장을 얘기했습니다. 국제선 타보신 분들은 다 아시죠? 그래도 도착 1시간 반 전, 그것도 굉장히 느린 건데 2시간 전, 최소 2시간 전에는 도착해야 공항에서 체크인도 하고 수속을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7시 회의하고 8시, 9시 비행기를 탔다. 그래서 중국으로 가서 공부하고 학위를 땄다. 이 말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런데 이 말을 어디 나와서 했느냐? 김어준 방송에 나와가지고 그렇게 한 겁니다. 국민을 바보로 하는 거죠. 아니면 뭐 본인들, 개딸들한테 얘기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또 있습니다. 김민석, 파도 파도 나오는데요. 이 김민석에 대한 제보는 누가 하는 것일까? 이재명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이재명의 첫 인사, 국무총리를 낙마시키려는 사람이 이제 당내에 있는 거죠. 그래서 장관 제청, 장관 임명할 때, 장관 제청을 할 때 이 국무총리가 해야 되는데 이것을 막기 위해서 이재명한테 보내는 경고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김민석에 대한 계속해서 이런 뭐라고 할까요? 부정, 부패, 비리, 의혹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이런 것을 염두에 두더라도 너무나도 많은 부정부패가 있습니다. 김민석의 채권자 후원회장, 돈을 빌려주고요. 그 사람을 후원회장을 합니다. 혹은 돈을 빌려준 사람을요, 보좌관으로 채용합니다. 이런 일이 한두 명이 아니라는 겁니다. 2020년 정치자금 500만 원 후원한 지인은요, 이듬해 보좌관으로 채용이 됐습니다. 또 다른 사람은요, 후원회장을 3년간이나 맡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김민석은 이에 대해서 뭐라고 하고 있느냐? 눈물나게 고마운 사람들입니다. 제가 야인 시절에 돈이 없어가지고 돈을 빌려준 고마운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자도 아주 둥둑하게 쳐줬어요. 아, 이자도 줬는데 뭐가 문제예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럼 그 돈 빌려간 거 갚은 거 계좌 한번 까보세요 했더니 계좌는 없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본인이 얘기하면 다 되는 겁니까? 그리고 또 김민석에 대한 재산은 더 특이합니다. 어떻게 이 집안은요, 돈이 쓰면 쓸수록 재산이 늘어갈까요? 집안이 마이너스 통장인가요? 그게 아니라는 거죠. 어디선가 계속해서 돈을 충당해가지고 현금을 받아가지고 그것으로 생활하고 또 실제로 들어온 돈도 쓰고 그래서 더 재산 신고할 때는 재산이 늘어나는 이런 황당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김민석, 거기다가 또 김민석의 아내가 빵집을 차렸는데 이 빵집을 차리는데 빵집 창업 전후로 돈을 빌렸다가 또 돈을 벌었다가 돈이 나갔다가 이런 자금의 흐름이 수상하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요즘에 그 서울에서 장사 한번 해보려면요, 인테리어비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특히 베이커리 카페 같은 경우에는 인테리어 비용으로 뭐 평당 200에서 300, 뭐 많게는 500도, 1000만 원도 들어가죠. 그래서 작은 거, 한 뭐 13평짜리 이렇게 작은 거를 차린다 하더라도 이 인테리어 비용만 해도 뭐 억대로 넘어갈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어디서 왔는지 최소 5천만 원 이상 지출했을 것 같은데 돈이 어디서 왔는지 그런 것은 밝혀지지가 않고요. 어쨌거나 빵집을 차리고 나서 재산이 늘었습니다. 빵집을 차려서 그렇게 큰 돈을 벌었나 싶은데 또 매출 신고를 한 거 보니까 그렇지도 않다는 겁니다. 이 배우자는 또 어디서 돈을 받은 것인가 또 그것을 묻고 있는데 이거는 한국일보가 묻고 있는데요. 김민석은 아무런 얘기를 안 하고 있습니다. 그저 청문회에서 밝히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끝난 게 아닙니다. 이번에는 모친이 빌라 전세를 계약하는데 이것도 이상한 계약이 됐습니다. 또 뭐냐? 모친이 소유한 빌라에 대해서 과거에 김민석이 참여했던 사단법인, 이 사단법인 임원을 맡았던 인사가 전세 계약을 체결해 줬다는 겁니다. 아니 뭐 그럼 전세 계약 뭐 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는데 시세가 공시지가가 1억 6천만 원 안팎밖에 되지 않은 이 빌라를 2억 원의 빌라 전세 계약을 맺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깡통 전세라는 거죠. 깡통 전세. 오히려 그 빌라로 해가지고 요즘에는 전세 사기도 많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거를 이제 다른 사람이 이렇게 해주는 뭐 그런 식으로 된 겁니다. 그래서 이 공시지가보다도 더 높은 가격으로 전세를 맺으면서 전세금을 주는 거죠. 그럼 이거는 돈을 준 겁니까? 안 준 겁니까? 그 빌라에 누가 살았을까요? 이 전세 계약자가 진짜로 살기나 했을까요? 그리고 나서 이 빌라는요, 점점 이상한 계약으로 꼬여갑니다. 그 모친과 그리고 배우자 김민석의 아내가 다시 그 2억 5천만 원의 이 빌라 전세 계약을 합니다.
아니, 분명히 한 달 전에는 다른 사람으로 계약했다가 이번에는 그 아내랑 또 계약을 하면서 빌라의 전세 가격을 올립니다. 그리고 또 그 1년 뒤에는 빌라 전세 가격이 올라가지고 다시 또 이번에 장모가 등장해서 장모가 또 계약을 하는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빌라 갖고 있던 이 모친의 빌라에 대해서 이걸 담보 삼은 것도 아니고 사실상 담보 삼은 것도 아니고 이 전세라는 계약을 통해 가지고 가짜 거래를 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럼 그 자금은 또 어디서 나왔고 또 이 자금은 어디로 흘러갔느냐 하는 점에서 석연치 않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사람의 인연이라는 것이 사단법인이라고 하는데 이 좌파 단체를 키우는 뭐 그런 단체라고 합니다. 어쨌거나 이런 활동을 통해 가지고 김민석이 야인 생활 할 동안에 이렇게 돈 현금을 많이 받았다라는 의혹이 계속해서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황당한 거는요. 이 김민석을 비호하는 민주당의 반응입니다. 민주당은 뭐라고 하고 있느냐? 과도한 흠집내기다. 그리고 김민석이 검치검찰 표적 수사로 십수년간 모진 세월을 감내하지 않았느냐. 야인 생활을 하지 않았느냐. 그 정도 돈도 빌릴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뭐 야인 생활하면은 돈 받아도 되는 겁니까? 정치하겠다고 나온 사람이 돈 받아도 되는 걸까요? 그런 점에서 이건 납득할 수 없는 거죠. 또 지금 국민의힘에서 유일하게 공격하고 있는 사람이 주진우 의원입니다. 이 주진우 의원을 향해 가지고 야, 당신 보니까 말이야, 주진우 너는 70억인가 있다며? 너희 아들도 돈을 그렇게 많이 받았다며? 그런 사람이 어떻게 2억밖에 없는 김민석을 공격할 수가 있어? 그게 무슨 상관입니까? 아니, 돈을 정상적으로 벌었느냐? 그리고 적법하게 세금을 냈느냐? 그 과정에서 불법이 없었느냐? 하는 문제를 지적하고 있는데 너는 돈 많으니까 지적하지 마. 너 돈 많으니까 안 돼. 이래서 안 돼. 돈 많아서 안 돼. 이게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그리고 더 황당한 거는요. 이번에 민주당에서는 인사청문회법을 아예 개정하겠다. 못할 것도 없겠죠. 민주당으로서 무슨 법인들 못하겠습니까? 그래서 인사청문회법을 개정해가지고 개인의 신상 관련은 비공개로 하는 뭐 그런 인사청문회법을 만들려고 하는 모양입니다. 윤석열 정권 때는 그렇게 흠집내고 사실상 지금도 보십시오. 이진숙 방통위원장에 대한 청문회 이후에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경찰이 법인카드 의혹으로 지금 세 번째 압수수색까지 했습니다. 그때 그 법인카드 유용이라는 게 뭔지 아세요? 대전 MBC에서 대전 MBC는 각 지방 방송국이기 때문에 광고를 따로 수주합니다. 그러니까 광고를 수주받기 위해서는 사장이 열심히 영업활동을 해야 됩니다. 그 영업활동 하는데 돈 씁니까? 안 씁니까? 밥 먹어야 됩니까? 안 먹어야 됩니까? 그런데 그거 대전에 있는 빵집 가서 샀다고 그거 갖고 유용이라고 하는 겁니다. 진짜 법카 유용은 누구죠? 그렇죠. 김혜경이죠. 그리고 진짜 돈 받아서 감옥 갔다 온 사람 누굽니까? 바로 김민석 아닙니까? 그런데 이렇게 내로남불을 넘어가지고 우리는 괜찮고 니들은 안 된다 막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24일, 25일 인사청문회를 한다고 하는데 그 전에 얼마나 많은 것이 쌓일지 또 두고 볼 문제고요. 김민석에 대해서는 사실 이재명의 인사 1호기 때문에 국민의힘이 야당으로서의 역할만 제대로 한다면 김민석 낙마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기자들이요, 하소연을 합니다. 김민석에 대해서 그 비판하고 싶고 또 인사에 대해서 비판하고 싶어서 국민의힘 쪽 의원들을 찾아보면 국민의힘 의원들은요, 페이스북도 안 한다는 거예요. 국민의힘 의원들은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는 겁니다. 야당이 아니라 지금 배지 달고 시간만 흐르면은 또 조금 있으면 또 총선하고 그래서 우리 또 와가지고 뭐 그냥 좀 소수 야당 하면 되지 이러고 있다는 겁니다. 정말 한심하기 짝이 없죠. 이런 뭐 답답한 상황인데 이런 상황 속에서 그럼 야당 역할을 해야 되는 이 사람은 무슨 역할을 하고 있느냐? 하와이에 계신다더니 돌아오셨어요. 하와이에서 돌아온 홍준표입니다. 홍준표 전 시장이 뭐라고 했느냐? 김민석을 향해 가지고 한때는 촉망받던 분인데 그동안 고생이 많이 했다. 한때는 촉망받던 분인데 그동안 고생 많이 했다라고 하면서 김민석을 추켜 세웠습니다. 김민석을 지금 추켜 세울 수 있는 상황입니까? 김민석은 앞에서는 위선을 부리고 뒤에서는 갖은 위법, 불법, 부정부패 이런 일을 벌이고 있습니다. 착한 척 하더니 뒤에서 다 껍질을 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을 향해 가지고 한때는 촉망받던 분이다. 그동안 고생이 많다. 그럼 홍준표 시장은 민주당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닐까요? 국민의힘에 있어서는 안 되는 사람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이런 얘기도 했었죠. 그때 내가 YS한테 가는 게 아니라 DJ한테 갔어야 되는데 이런 얘기도 하시는 분 아닙니까? 어쨌거나 이 김민석에 대해서 공격하기는커녕 편을 들어주고 있습니다. 이 모습이 언제랑 똑같으냐? 바로 조국 사태 때랑 똑같습니다. 조국 사태 때도요. 수사가 과도하다, 수사가 과도하다 해가지고 조국 수홍, 조국 수홍, 홍준표 이때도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그리고 실제로 홍준표 전 시장에 대해서 조금만 더 얘기하자면 부인이 후원회장을 맡아가지고 이 선거하는데 부인이 후원회장을 맡아가지고 이게 과연 공정한 것이냐라는 의혹이 제기된 적도 있었습니다. 이건 제가 한 게 아니라 지난 대선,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와 그 시절에 배우자가 후원회장 아닙니까? 라고 지적을 받았던 부분이고, 또 과거에 유승민과의 그 설전에선 또 뭐라고 했느냐? 원내대표 특수활동비 뻔뻔하게 사금고에 넣어두었다가 발각되니까 아내에게 생활비로 줬다. 이렇게 떠벌린 사람 누구냐라고 하면서 유승민이 공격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가족 간의 비리는 뭐 아무렇지도 않은 걸까요? 김민석에 대해서도 너그럽게 받아주길 바라는 막 그런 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리고 또 귀국길에 올라가지고 정당, 신당 창당을 하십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차차 설명하겠다. 신당 창당한다는 거죠. 신당 창당을 한다 라면서 국민의힘을 향해서 저주를 또 퍼부었어요. 18일 어제 CBS와의 인터뷰에서 국민의힘이 조만간 위헌정당을 사유로 해산을 당할 위기에 처할 수도 있다. 이것은 지은 죄에 대한 대가이다. 지은 죄. 무슨 죄가 있느냐 하고 살펴보니까 박근혜 정권 당시 통합진보당 해산 사례가 있지 않느냐. 그 지은 죄다. 그래서 무슨 죄냐라고 물어보니까 한덕수 후보 교체 상태, 한덕수 후보 교체 사태, 그게 바로 지은 죄다. 내란 이상으로 중요한 사건이다. 경찰 조사 진행 중이기 때문에 당무감사하지 않아도 더 문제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후보 교체 시도. 이 공천 관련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지난 총선에 여러분 기억나시죠? 한동훈 대표 시절 장예찬 도태우 후보 교체됐습니다. 언제요? 공천 받고 나서요. 공천 받고 나서 선거운동 뛰는 도중에 후보가 교체됐습니다. 자, 후보 교체 똑같은 일이죠. 이게 내란입니까? 그리고 국민의힘의 후보를 선출하는 일입니다. 대통령을 바꿔치기 한 게 아니에요. 이게 내란입니까? 후보 선출이라는 거는 그 당에 누구를 후보로 내세울 것이냐 하는 것에 대한 과정일 뿐입니다. 그게 어떻게 대통령과 똑같은 지위를 가져가지고 내란이 될 수가 있는 거죠? 본인이 후보 교체됐다 뭐 이런 겁니까? 황당한 일일 뿐입니다. 그래서 그게 뭐 내란 사태다라고 얘기하는데 총선에서도 후보들 비례대표 생각해 보십시오. 직전에도, 공천 발표 직전에도 교체됩니다. 자, 모두 내란이게요?
그 말이 안 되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악담을 퍼붓고 저주를 퍼붓는 거 결국에는 응석바지로밖에 보이지 않는다라고 평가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또 설사 지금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뭐 위헌정당으로 해산될 거다라고 얘기하는데, 자, 직전까지 그 당에 속해 있었습니다. 계엄 때도 홍준표 시장 국민의힘 소속이었어요. 심지어 본인이 얘기하듯이 대선 때까지, 대선 후보가 될 때까지 본인도 그 당의 소속이었어요. 자, 국회에 없으니까 본인은 내란 세력이 아니게 되는 겁니까? 그건 말이 안 되는 얘기죠. 그런 정도로 지금 억지 주장을 쓰고 있는 겁니다. 이에 대해서 많은 국민의힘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하더군요. 국민의힘을 더 미워하는 것 같은데 대선 후보 경선 결과 등으로 그럴 수도 있다고 보는데 정당 해산이라는 전혀 가능성이 없는 얘기를 하고 공격하는 거는 좀 신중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또 다른 분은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방송에서. 국민의힘이 지금 어떤 상황이냐. 이런 상황 속에서 국민의힘을 향해 가지고 해산된다, 해산된다 하는 것도 정말 보기 싫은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조원진 대표 요즘에 방송에 좀 자주 나오시는데 조원진 대표도 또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김문수 후보를 향해 가지고 김문수를 지지했던 분들이 왜 죄인처럼 이렇게 다녀야 되느냐, 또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도 하시던데 어쨌거나 뭐 국민의힘 얘기는 나중에 또 전해드리기로 하고요. 지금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상황 속에서 윤상현 의원이요. 이재명의 검찰개혁은 노골적인 검수완장이다. 검찰 수사권 완전 장악이다. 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일부 언론이 자유와 법치를 지키려는 이들을 극우로 몰아가는 것 역시 좌파 전체 본질을 감추기 위한 물타기이자 정치적 선동에 불과하다. 지금 대한민국은 중대한 위기에 처해 있다. 여당의 수사권 완전 장악 시도, 카카오톡 검열 논란, 국가 권력이 국민의 자유를 압박하는 전체주의적 조짐이 드러나고 있는데 대한민국은 그렇게 쉽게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지금이야말로 단호히 맞서야 할 때다. 저부터 앞장서겠다 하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래도 이런 분들이 있으니까 우리가 또 힘이 나지 않습니까? 저도 이런 분들 소식 더 전해드리기로 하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 또 응원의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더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 끝까지 힘내가지고요. 이 대한민국 진짜 깨어서 우리가 대한민국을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